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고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며 순종하며 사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큰 은혜, 큰 믿음 더하여 주시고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 문답 낭독하겠습니다. 제75문 제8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8계명이 금하는 것은 우리 재산과 우리 이웃의 재산과 산업을 부당하게 방해하거나 방해될 만한 일을 금하는 것입니다.
제76문 제9계명은 무엇입니까? 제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친구들 이 계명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계명의 말씀이 제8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도적질 하지 말라고 하신 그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제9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 거짓을 싫어하시니까, 죄를 싫어하시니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